자, 금양 주말 라이브 방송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출근을 했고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 장마감 방송 때 유월달에 호재 이슈로 에스엠랩의 상장을 소개시켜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쵸? 안 보신 분들은요, 확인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최근 금양의 공매도 추이를 좀 보시면요, 최근에 십오 거래일 정도만 보더라도 공매도 물량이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쵸? 오월 이십구일 금요일에는 거의 이만 주 정도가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공매도들이 숏커버링을 하고 있는 이유, 바로 금양의 바닥 신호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요. 공매도들 왜 갑자기 이렇게 포지션을 바꿨을까요? 이제 금양 호재들이 계속해서 터져 나올 것이고 바닥을 다지고 상승 쪽으로 turnaround를 시작할 거라는 거죠. 지금 언론에서는요, 금양 현재까지 이차전지 실체가 없다, 불안하다, 이러한 악의적인 기사들도 많습니다. 보통 배터리를 만드는 회사는요, 배터리 테스트만 일 년을 넘게 합니다. 그런데 벌써부터 이러한 기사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무슨 몇 개월 만에 바로 배터리가 나와서 매출이 나와야 되는 그러한 사업이 아니라는 거죠. 올해 하반기 기장 공장의 완성과 함께 금양의 본격적인 성장세가 시작을 할 것이고요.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면 우리 금양 너무 비싸져서 사고 싶어도 못 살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사진은요, 부산 사상에서 나온 원통형 배터리 케이스예요. 지금 금양은요, 배터리 수율을 잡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금양 본격적인 시작도 안 했습니다. 이 말은요, 지금 금양 일희일비 할 때가 아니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현재 금양 단기간에 터질 호재들 제가 모두 방에다가 업데이트를 해드렸습니다. 유월에 에스엠랩 상장에 대한 이슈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고, 또 뭐 있었죠? 전동공구, 전동공구 회사에 대한 호재도 제가 올려드렸죠. 그리고 그 외에 또 몇 가지가 있었어요. 제가 올려드리는 정보들은요, 언론에 나오지 않은 정보들을 미리 알려드리는 것이 많습니다. 이 말은 제가 운영하는 금양방에 들어와 계시는 분하고 안 들어와 계시는 분들은요, 금양을 대응할 때 하늘과 땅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앞으로 금양 정말 빠른 정보와 그에 맞는 대응 전략만이 우리의 계좌 수익을 결정하는 데 정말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현재 기존에 운영하던 금양 주주방을 유료에서 무료로 전환한 후에 계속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금양의 실시간 국내 및 해외 정보, 매수 타점 등 기술적인 대응 전략, 금양 앞으로의 터질 호재와 재료 정보를 저만의 정보통을 통해서 언론보다 빠르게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금양 주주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에게는 브이아이피 멤버십 회원들에게만 나가던 인생 한방 종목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칠사팔 사삼일이 번으로 밤이건 낮이건 상관없이 문자로 금양, 금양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입장 링크 보내드리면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반드시 들어오셔가지고 금양 현명하게 대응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도 극대화를 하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그럼 인생 한방 종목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지금 당장 잡아야 되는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가능한 인생 한방 종목 말씀드릴 건데요. 인생 한방 종목은요, 브이아이피 멤버십 회원들에게 유료로 나가던 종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인생 한방 종목 무료 전환을 했고요. 인생 한방 종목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첫째, 최소한 세력의 매집이 일 년 이상 이루어져야 합니다. 둘째, 장기 이평선이 하락을 끝내고 우상향 쪽으로 방향을 틀어야 됩니다. 셋째, 기업의 강력한 재료와 모멘텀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당연히 그저 그런 재료이면 안 되는 거고요. 재료의 가치에 따라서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이상까지 수익을 노리는 종목을 말하는 겁니다. 제가 드린 한방 종목들 보시면 엔캠 일월부터 시작해서 단기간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람테크놀로지 역시 보시면 일월부터 단기간에 육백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어요. 그리고 필옵틱스 바닥권에서 시그널이 나오면서 단기간 사백 퍼센트 상승 나왔습니다. 그 다음 제룡전기 바닥권에서 알려드려서 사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상단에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칠사팔 사삼일이 번으로 한방, 한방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인생 한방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직접 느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에 저에게 한방 종목 받아보신 분들은요, 종목 검색도 해보시고 하셨을 텐데 왜 인생 한방 종목인지 좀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인생 한방 종목은 이미 많은 분들이 체험을 하셨고요. 검증이 끝났습니다. 인생 한방 종목과 함께 이천이십사 년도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도 극대화를 하시고요. 만약에 내 계좌가 지금 손실이다 하시는 분들은 계좌 손실에서 계좌 수익으로 바꾸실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밤이건 낮이건 이십사 시간 상관없이 상단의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칠사팔 사삼일이 번으로 한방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너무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시게 되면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오백에서 천 분 사이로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들 많으셨고요. 저 김 대표와 함께 제 구독자 시청자님들 이천이십사 년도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면서 저에게 많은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